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다음 방정식을 푸시오라는 문제입니다. 주어진 식은 등식이면서 방정식입니다. 등식은 등호가 있는 식을 말하고 방정식은 미지수가 있는 식을 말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방정식을 풀기 전에 등식의 성질을 알아야 합니다. 등식의 성질은 접시 저울을 활용하면 쉬운데요. 접시 저울이 평형하다는 이야기는 양쪽 접시의 무게가 서로 같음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접시 저울로 등식의 성질을 한번 알아볼게요. 등식의 성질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해도, 빼도, 곱해도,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합니다. 우리는 이 중에서 접시 저울을 이용하여 덧셈과 곱셈에 대한 성질 먼저 알아볼게요. 그리고 뺄셈은 덧셈의 역연산임을 이용하고 나눗셈은 곱셈의 역연산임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평형을 이루고 있는 접시 저울이 있습니다. 양쪽 접시에 같은 무게를 더해 볼게요. 같은 무게를 더하면 접시 저울은 평형을 이룹니다. 등식의 성질 첫 번째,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해도 등식은 성립합니다. 이번에는 똑같은 것을 하나씩 더 올려놓으면 양쪽에 두 배로 늘어나겠죠. 하나를 더 올리면 양쪽에 세 배로 늘리는 것이 됩니다. 이렇듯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해도 등식은 성립합니다. 덧셈의 역연산인 뺄셈, 즉 양쪽에 같은 무게를 빼도 접시 저울은 평형을 이룰 것입니다. 곱해도 등식은 성립했으므로 양변을 같은 수로 나누어도 등식은 성립할 거예요. 각각 세 배를 해주었으므로 삼으로 나누어 주면 등식은 성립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꼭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나눗셈은요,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야 합니다. 이 조건이 꼭 들어가야 한다는 것 알아두세요. 등식의 네 가지 성질을 알아봤습니다.
이 방정식에서는 등식의 몇 번째 성질을 이용하면 될까요? 양변에 같은 수를 빼주어야 합니다. 등식은 성립합니다. 따라서 x의 값은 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